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사무국장 이미경입니다. 다시보는 펀치라인 코너 이번 시간에는 스물세 살의 나이에 불의의 사고로 요절한 산체스 선수의 추모 특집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사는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호에 수록되어 있는 기사입니다. 천재는 요절하는 것인가? 경량급의 위대한 복서 산체스가 돌연 세상을 떠났다. 그의 죽음은 한 개인의 죽음으로서보다는 위대한 천재 복서를 잃었다는 복싱사적인 뜻이 더욱 크다. 고메스의 신화를 깨뜨리고 아르게유에 대한 또 하나의 세계적 대결을 남겨둔 채 사라진 산체스. 그러나 그가 남긴 찬란한 업적은 복싱사에 길이 빛날 것이다. 준수한 용모와 미끈한 몸매, 과학적이면서도 시적인 아름다운 복싱을 구사하며 지난 삼 년간 경량급 무대를 풍미하던 더블유비씨 페더급 챔피언 살바도르 산체스는 아무도 예기치 못했던 불의의 사고로 드라마틱했던 그의 짧은 생애를 마감한 것이다. 그는 지난 팔월 십이일 멕시코시티 북쪽 고속도로 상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했다. 산체스는 이날 상오 두 시 팔십일 년형 서독제 흰 포르쉐 승용차를 혼자 몰고 가다 삼중 충돌사고로 현장에서 그대로 숨졌다. 멕시코시티 북서쪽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라팔라 목장에 위치한 자신의 훈련장으로 가던 중이었다. 멕시코의 복싱 영웅으로 추앙받던 산체스의 갑작스런 사망은 전 세계 복싱 팬들을 충격과 슬픔으로 몰아넣고 있다. 그를 아껴온 많은 복싱 팬들은 그의 사망은 세계 복싱계로서 큰 손실이 아닐 수 없다 고 애도하며 그를 영원히 볼 수 없게 된 것을 크게 아쉬워하고 있다. 산체스는 세기의 대결인 아르게유에의 도전 등 두 장의 빅카드를 남겨놓고 갔기 때문에 팬들의 가슴은 더욱 슬픈지도 모른다. 유족으로는 부인 테레사와 두 자녀가 있다. 프로복싱의 왕국 멕시코에는 불멸의 신화를 남긴 복서들이 즐비하지만 산체스만큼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칭송을 들었던 선수는 흔치 않았다. 슈퍼스타이면서도 겸손할 줄 알았던 산체스는 여간해서 웃지 않았고 항상 매사에 신중을 기했다. 가령 자신이 핸섬하다고 여겨지지 않느냐고 물을 양이면 그는 아니지요, 아주 핸섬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색을 하고 대꾸했다. 그는 웃으려다가도 문득 그런 말을 연상하곤 웃음을 멈추는 듯했다. 그런 말이란 훌륭한 복서일수록 겸손해야 하며 웃지 않는다는 뜻이다. 산체스는 그의 그런 상품처럼 항상 철저한 트레이닝과 진지한 대전 자세로 결코 팬들에게 실망을 주지 않았다. 그런 산체스가 어느 틈에 세계적 강타자 그룹에 끼어들었다. 최근 링지에 의해 역사상 페더급의 최상의 챔피언으로 뽑혔으며 현존하는 최고 여섯 명의 베스트 파이터로 선발되기도 했다.
총 사십삼 승 삼십일 케이오승 일 무 일 패의 전적을 생애 통산 전적으로 남긴 산체스는 지난 칠월 이십일일 뉴욕에서 가나의 아주마 엘손을 십오 라운드 케이오로 이겨 구 차 방어에 성공했으며 오는 구월 십구일 역시 뉴욕에서 미국의 환 라포르테와 십 차 방어전을 벌일 예정이었다. 한편 산체스의 사망으로 공석이 된 더블유비씨 페더급 타이틀은 상위 랭커 세 명의 복서 간의 삼 강전으로 타이틀 결정전을 벌이게 된다. 살바도르 산체스는 천구백오십구 년 이월 오일 멕시코의 수도인 멕시코시티 오십 킬로미터 남방 산디아고 티안기스텐코란 마을에서 나고 자랐다. 인구 삼천의 작은 이 고을은 곡창지대로 이름났지만 산체스는 아버지 펠리페 씨 열한 명의 자녀 중 한 명에 지나지 않았다. 아버지 펠리페는 조그마한 건축회사를 경영했고 그의 자녀들도 트럭의 모래와 벽돌을 즐겨 적재하게 되길 바라는 평범한 인물이었다. 산체스가 복싱을 시작하게 된 동기는 조금 별 다르다. 무릇 멕시코의 복서라면 루벤 올리바레스나 카를로스 사라테처럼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복서 직업을 택해 정상 정복과 더불어 배고픔을 해결한 예가 대부분이다. 이에 비해 산체스는 태어날 때부터 생활에 곤란함이 없었으며 게다가 공부에 몹시 열중해 있었으며 커서 의사가 되겠다고 어린 산체스는 누누이 일기장에 써왔다. 가족들도 얌전한 아이 산체스에게 별로 신경 쓸 일이 없었으며 아버지 사업도 곧잘 거들어주어 설마 복싱에 진출하리라고는 아무도 몰랐었다. 특히 독서를 즐겨 꽤 많은 책을 읽은 것으로 알려졌다. 사춘기가 될 때까지 거리에서 싸움 한번 하는 것을 못 보았다고 어머니 마리아가 말할 정도로 복서로서는 드물게 얌전하고 티없이 자랐다. 그러나 스포츠에는 여러 가지 취미를 가지고 있었다. 미식축구나 축구, 농구 등 국민학교 때는 뭐든지 잘하는 만능 선수로 통했으며 중남미 제일의 인기 스포츠인 축구를 특히 잘해 한때 프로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한 적도 있다. 이렇듯 의사가 꿈이었고 얌전하기만 한 산체스가 복싱을 하자고 마음먹은 건 자체 방어의 일념에서였다. 중학생 시절 그부들한테 항상 얻어터지면서 이에 대한 보복 수단으로 복싱을 시작한 것. 동료들은 몸집과 키가 작은 산체스의 책과 연필을 훔쳐갔고 이에 항의하는 산체스를 두들겨 팼다. 집에 돌아올 때마다 산체스의 얼굴은 얻어맞아 만신창이가 되곤 했다. 그러나 그를 가리켜 소녀라는 모욕적인 언사를 쓰는 데는 더 이상 참을 재간이 없었다. 산체스는 자구책으로 하는 수 없이 복싱체육관의 문을 두드린 것이다. 이때부터 내게도 비장의 무기가 있다는 걸 보여주기 시작. 코피가 터지고 눈두덩이가 시커멓게 멍드는 난투가 연일 벌어졌다.
재수없게 피해자가 이따금 산체스일 때도 있었지만 대부분 가해자가 되는 경우가 훨씬 많았다. 그러다가 이럴 게 아니라 아예 복싱을 본격적으로 하자고 마음먹고 정상 기법을 익히기 시작했다. 집에서는 그가 복싱을 배우는 걸 아무도 달가워하지 않았다. 어머닌 노상 산체스가 복싱을 못하게 하느라 쫓아다녔으며 형제들도 밤낮 없이 체육관에서 살다시피 하는 그에게 복싱을 하면은 뭐가 생길 거냐고 충고를 마지 않았으나 오기가 많은 산체스는 막무가내였다. 하지만 가족들은 산체스가 다른 애들처럼 한때 우쭐하다 그만둘 줄 알았다. 이에 산체스는 쓰다 달다 말없이 묵묵히 정진, 곧 아마추어에서 십사 연승을 거둔 끝에 칠십오 년 열여섯 세의 어린 나이로 프로로 전향했다. 이때부터 소싯적 꿈인 의사는 그의 머릿속에서 잠시 사라진 것이다. 프로가 될 마음은 전혀 없었으나 아마추어 전적이 전 케이오승이었던 만큼 내 주먹이 과연 센가를 확인하기 위해 프로복서가 됐다. 만약 데뷔전에서 졌다면 글러브를 벗어 던졌을 것이다. 그때까지도 나는 의사가 되려는 미련을 버릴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는 데뷔전에서 운 좋게 케이오승한 것이 운명의 갈림길이었다고 후에 술회한 바 있다. 이렇듯 갓 사춘기의 산체스는 밴텀급으로 프로복서가 되어 칠십오 년 삼월 알 가리노를 삼 라운드 케이오시키고 프로복싱의 매력을 갖게 됐다. 호세 나폴레스와 같은 훌륭한 선수가 되고 싶은 열망이 타오르기 시작한 것이다. 그러나 당시 그의 레프트는 월등했지만 라이트 스트레이트는 어색하기 짝이 없었다. 이후 팔 개월간 그는 경기를 갖지 않고 철저한 프로복서가 되기 위해 강도 높은 훈련을 쌓았다. 매니저는 변호사인 호세 토레스, 트레이너는 의사인 발렌수엘라를 담당하게 하고 그의 숨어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개발해내기 시작한 것이다. 이로써 그의 사실상 프로복서의 첫 경기는 칠십오 년 십일월 칸디도 산디발과의 경기였다. 이미 멕시코 복싱계에서는 산체스의 기량을 인정하고 대번에 십 라운드 경기를 주선해 주었다. 그는 산디발을 팔 라운드 케이오로 물리쳤으며 파죽지세의 케이오 행진을 시작, 데뷔 삼 년째인 칠십칠 년 말까지 십오 연승 십사 케이오승의 쾌조를 보였다. 그해 구월 그는 멕시코 밴텀급 왕좌에 오를 기회를 가졌다. 당시 멕시코 챔피언이던 안토니오 베세라에게 도전했는데 장소는 베세라의 고향인 마사틀란시였다. 일방적인 팬들의 응원이었음에도 산체스는 시종 카운터로 리드했다. 베세라의 라이트 스트레이트는 산체스의 레프트에 묶여 경기가 끝나자 관중들은 실망했고 열여덟 세 소년의 손이 올라가리라 생각했다. 그러나 판정은 베세라의 근소한 승리였다. 이것이 산체스의 유일한 일 패의 기록이었다.
산체스는 그해 십이월 엘리세오 코스메에게 판정승을 거둔 후 페더급으로 체급을 올렸다. 칠십팔 년 사월 십오일 엘에이에서 벌어진 대 후앙 에스코발전은 산체스가 프로복서 기간 중 가장 유감없는 일전이라고 표현했던 경기다. 이때 에스코발은 데뷔전이었으며 패기 넘친 열아홉 살의 복서였다. 산체스는 오 라운드에 다운을 당했으며 에스코발은 간신히 일어난 산체스에게 피스톤 같은 펀치를 계속 날려 무의식 상태로 만들어버렸다. 간신히 고비를 넘긴 산체스는 육 라운드에 기적적으로 회복하여 십 라운드까지 호흡할 틈도 없이 난타전을 벌여 무승부로 끌고 갔다. 그러나 사실 이 대전서는 산체스가 졌다는 게 전문가들의 견해이기도 하다. 이것이 또한 그의 유일한 무승부 기록이었다. 이때부터 산체스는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 그해 팔월 미국 페더급 타이틀 매치에서 콜롬비아의 엑토르 코르테스를 칠 라운드 케이오로 물리치고 처음으로 타이틀을 획득한 산체스는 한층 자신감을 얻었다. 이 무렵부터 그는 잘하면 세계 타이틀 매치 기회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는 더욱 기량이 늘어 에드윈 알라콘, 제임스 마르티네스, 로잘리오 무로, 리처드 로젤 등 세계 랭커들을 차례로 물리치면서 마침내 정상 정복의 계기를 마련했다. 그의 복싱 스타일은 멕시칸 특유의 것이 아니다. 치고 또 치는 공격형이 아닌 카운터를 주무기로 하는 복서 겸 파이터다. 특히 레프트 훅 카운터는 그의 상징이다. 루벤 올리바레스를 존경하지만 역시 라폴레스의 기교가 나에겐 더 매력이 있다는 게 그의 파이팅 개념이다. 그리고 다양하면서도 냉정하다. 나는 인텔리 복서입니다. 상대 선수에 따라 스타일이 달라지지요. 그는 자랑스럽게 얘기했지만 아버지로부터 네가 아무리 복싱에 자신을 가져도 좋지만 상대를 절대 과소평가하지는 말라는 충고를 받았는데 그는 이를 실천에 옮겼다. 바로 지구의 목표인 로페즈와의 일 차전. 팔십 년 이월 이일 그의 타이틀 구 차 방어를 위해 링에 올라선 로페즈는 건너편에 서있는 스물한 살의 핸섬보이 산체스를 여유있게 바라보았다. 당시 로페즈는 미국 내 경량급 최대의 우상이었다. 따라서 예상은 로페즈의 낙승이 지배적이었으며 당사자인 로페즈 자신도 패배한 것을 티끝만큼도 생각하지 못했다. 어떻게 케이오로 요리할 것인가에 고심하고 있었을 뿐이었다. 그러나 일 라운드부터 싱싱한 스물한 살의 멕시칸은 스피드에서 로페즈를 압도했다. 게다가 그는 기가 막히게 몸을 놀렸다. 치고 빠지고 사이드에서 사이드로, 상체를 아래 위 좌우로 요동하는 가동력으로 공격해 들어오는 로페즈를 얼빠지게 만들었다. 뿐만 아니었다. 섬광 같은 레프트 연타와 라이트 스트레이트는 조금도 오차 없이 로페즈의 표적 위에 적중됐다.
결국 십삼 라운드 만신창이가 돼 주저앉은 로페즈는 멋진 복서다, 테크닉과 스피드가 너무 좋다며 상대방의 훌륭함을 시인했다. 산체스가 새 챔피언이 된 것이다. 산체스의 시대가 도래한 것이다. 예쁜 얼굴에 고도의 테크닉과 강함을 지닌 복서. 멕시코에선 또 한 명의 개성 있는 파이터를 세상에 내놓은 것이다. 불과 사 개월 이십 일 후 산체스는 또 한 번 자신의 훌륭함을 세상에 알렸다. 산체스의 이 차 방어전이자 전 챔피언과의 리턴 매치인 산체스 대 로페즈전은 그의 진 면목을 그대로 드러낸 경기였다. 팔십 년 유월 이십이일 네바다주 라스베가스의 시저스 팰리스 호텔 구내 스포츠 퍼빌리언에서 열린 둘의 재계대결에서 달라진 것이라곤 로페즈가 일 라운드를 더 버티었다는 것뿐이었다. 그 뒤 팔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 같은 라스베가스에선 놀라운 사건이 발생했다. 케이오 왕인 윌프레드 고메스가 한 체급 위인 산체스에게 도전했다가 팔 라운드 케이오 패한 것이다. 이로써 고메스는 삼십이 연승 케이오승이 깨지는 아픔을 맛보았으나 산체스는 타이틀 육 차 방어와 함께 더욱 명성을 떨치기 시작했다. 중요한 것은 산체스가 경기 초반부터 일방적으로 고메스를 리드했다는 점이다. 산체스의 완전한 승리인 것이다. 그것은 또한 경량급에서 산체스의 시대가 새로이 도래했음을 뜻하는 것이기도 했다. 그러나 산체스는 이것으로도 만족하지 않았다. 그는 고메스를 격파한 후 복싱 사상 여섯 번째 삼 체급 제패의 위협을 달성한 더블유비씨 라이트 챔피언인 알렉시스 아르게요에게 서슴없이 포문을 열었다. 그의 뇌리에는 세계적인 복서를 쓰러뜨림으로써 부와 명예를 얻을 수 있다는 강한 야망이 자리잡고 있었던 것이다. 세계적인 거물급 프로모터들도 아르게요 대 산체스전에 지대한 관심을 보였으며 이에 앞서 더블유비에이 동급 챔피언인 에우제비오 페드로사와의 통합전 및 고메스와의 재전을 추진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 화려한 카드들은 모두 백지로 돌아가고 말았다. 뜻밖의 교통사고로 천재 복서는 유명을 달리하고 만 것이다. 화려한 복싱으로 부와 명예 그리고 팬들의 아낌없는 사랑을 받으며 한 시대를 살다간 살바도르 산체스. 사람들은 다시 한번 인생 무상을 느끼며 그의 명복을 빌 뿐이다.